유튜브로 바라는 점.
어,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는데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라던가 이걸 시작하는 이유.
여기는 자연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풍요롭고 건강한 에코피아 가평군입니다.
나 같은 경우는 좀 투자야. 미래에 대한.
결국에 돈 아니야, 결국에.
약 이 킬로미터
어?
돈이잖아.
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아,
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, 근데 이거야. 나는 좀 유튜브가 주업이 되고 싶진 않고 유튜브도 잘 나가는데 난 사실 본업이 있는 사람.
아,
약간 이런 개념. 뭔, 뭔 느낌인지 알지?
알죠.
약간 스시코우즈 같은
먹적 같은 느낌. 그렇죠. 먹적민. 소시코우즈, 마리아주.
그런 느낌으로 수익도 되지만 좀 취미생활도 되고 어쨌든 나만의 어쨌든 무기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뭐 정년 퇴직도 없는 거고 뭐 돈은 돈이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겠다만은 좀 어, 스킬 세트을 좀 하나 늘리고 뭐 너네도
약 일 킬로미터 전방
저, 아, 저는 좀 달라요.
뭐 다 마찬가지 아니겠어? 어, 아, 들어보자.
나도 좀 달라. 난 얻고 싶은 것보다 좀 주고 싶어. 어, 지리, 지렸, 지렸습니다, 여러분.
뭐예요?
좀 유, 유용한 정보나 이런 걸 주고 싶지, 얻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아, 그럼 내가 뭐가 돼?
신박한, 네.
나 다시 해도 돼.
<laughs> 저도, 근데 전 좀 이거랑은 좀 달라요. 저는 그, 어렸을 때 일기 쓰는 걸 되게 싫어했거든요. 귀찮으니까. 저 약간 커서 후회되더라고요. 어, 어렸을 때 느꼈던 그런 일들과 사건과 감정을 기억 못하는 게 좀 아쉬워가지고 약간 일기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
어,
나중에 나이 먹고 봤을 때 좀 추억거리가 되지 않을까.
어,
사람은 또 추억을 먹으면서 살아가잖아요. 그 맛에. 그런 느낌으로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그래서 약간 전 진짜 돈은 안 벌어도 뭐 상관없는 거예요.
나도 좀 그래.
<laughs> 아, 뭐 벌면 당연히 좋죠. 무조건 좋은데 뭐 안 벌려도 그만인.
어.
어차피 저는 본업이 또 따로 있을 테니까 항상.
그냥 뭐 나만 선물이네.
아, 이거 그거 형 그렇지 않습니다.
그럴 수 있지.
존중하기 때문에. 어, 이런 거 하나.
어, 잠깐만. 근데 혹시 나 화장실 좀 잠깐 가져가지. <laughs> 좀 믿기 힘들겠지만, 나 화장실 한번 더 갔다 올게. 믿기 힘들지. 어, 지리, 지렸, 지렸습니다, 여러분.
여기 갔고, 여기, 여기 갔고.
아, 많이 갔네요. 아, 많이 갔네요.